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고지은입니다. 난임에 대한 질문글이 있으셨는데요. 이 주 후에 냉동 이식 진행 예정에 있으시고 어, 착상탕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셨어요. 이 시기에 먹어도 괜찮느냐, 그리고 근종이 있는데 한약을 먹으면 커진다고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괜찮은가요? 라고 질문하셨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착상탕이라고 하는 부분은 한약적 치료로, 치료 부분에 속하게 되면서 한약 복용을 하게 되시면서 착상 환경에 대해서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한약 종류인데요. 착상탕이라고 하는 단어는 공통사항이지만 이 부분이 전부 같은 한약재로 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한의원에서 처방을 하게 될 때는 여러 가지 환자분들을 분류해서 처방을 하게 되는데 그 부분을 좀 설명드릴게요. 착상탕은 일단 첫 번째로 난소 기능 저하가 있는 경우에는 난소 쪽의 기능을 같이 받쳐주지 못하면 아무리 냉동이식이라고 할지라도 착상에 대해서 저하되게 됩니다. 그래서 보양치법을 사용한 보양약재를 사용한 같이 이제 접목하게 된 보양 착상탕을 저희가 처방을 하게 되고, 두 번째로 이제 이 환자분처럼 자궁 근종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자궁이나 난소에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화어 착상탕을 처-, 저희가 처방을 하게 됩니다. 어라고 하는 거는 어혈을 얘기를 하는데 이건 찐득찐득한 핏덩어리를 얘기를 해요. 이런 부분들이 자궁 내부의 내막이나 혹은 자궁 주변 부위에 같이 어혈 환경이 있는 분들은 착상 환경이 저하되기 때문에 어혈을 해독해주면서 착상을 도와줄 수 있는 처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궁 내막이 얇은 경우가 있어요. <clears throat> 보통 이식할 때 자궁 내막이 팔에서 십 밀리미터 사이가 되어야지 이식에 유의하다고 얘기를 하-, 이식에 좋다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 기능, 그 상태, 그 자궁 내막의 사이즈보다 많이 저하되어 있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혈이 많이 그쪽으로 보충을 되면서 자궁 내막을 탄탄하게 쌓아줄 수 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혈 착상탕을 사용하게 되고, 보혈지제 약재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자궁 내막을 쌓여가는 천, 천천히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갈 때마다 보혈 착상탕 약재들이 들어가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자궁 내막이 얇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착상탕을 이식하기 한두 달 전보다 조금 더 일찍부터 복용하라고 저희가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습관성 유산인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자궁 내막에 습관성 유산인 경우에 유산 수술을 자꾸 반복을 했기 때문에 내막의 아래쪽에 기저층과 위에 이제 기능층이 있는데, 이 기능층에 있는 부분이 매달 밖으로 탈락이 되고 다시 증식돼서 쌓이고 탈락되고 이렇게 반복이 되는 층이에요. 그 기능층에 착상을 하게 되는데, 이 기능층이 잘 만들어지려면 그 아래에 있는 기저층이 탄탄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이 수술을 반복적인 부분을 통해서 상처가 나게 되면 상처가 난 기저층 위에는 기능층의 형성이 잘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같이 치료하게 되면은 차후에 어, 착상이 된 이후에도 다시 유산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이제 안태치법을 사용하게 되는데, 그래서 안태 착상탕을 미리부터 복용을 저희가 같이 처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내막은 뭐 사이즈도 양호하고 다 괜찮은데 반복적으로 자꾸 착상 실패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보험 착상탕을 제가 처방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자궁 내막의 성숙도가 떨어지거나, 그러니까 자궁 내막은 사이즈는 많이 두터워졌을지 몰라도 이 안을 이루고 있는 부분 혹은 밖에서 분비돼야 되는 그 물질들이 부족해서 자궁내막 성숙도가 부족하거나 혹은 자궁내막의 구조가 탄탄하지 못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자궁내막이 괜찮게 겉으로는 보여도 착상을 딱 할 수 있는 착상력이 부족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들을 관련해서 정밀로운 음혈이 그쪽으로 잘 공급될 수 있도록 보험 착상탕을 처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 주 정도 냉동 이식이 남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아주 임박한 경우에는 뭐 이식 전날 처방을 하게 되거나 혹은 뭐 이식하기 뭐 일주일 전 이렇게 임박해서도 처방하게 되는데, 보통 저희가 한방 치료하면서 권장 사항은 이식하기 한 달 전부터는 착상에 대한 약제를 조금씩 추가해서 처방을 받아서 이제 복용할 것을 권장드리고, 이식에 임박해서는 그 부분 다음 단계의 처방들 착상탕을 저희가 처방을 하게 됩니다.